멜버른의 지하철은 아주 더러웠어요. 제 기억으로는 파리보다 불쾌한 느낌이었죠. 지하철이 갑자기 지상으로 나갔던가 아니면 우리가 지상 기차로 갈아탔던가. 길을 찾아주는 언니가 있었기에 멍하니 따라가기만 해서 기억은 흐릿하네요. 문득 고개 들어보니 엄청 밝았던 기억은 나요. 거기엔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 있었어요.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각자의 물건을 모아 트렁크에, 카트에, 돗자리 위에 때탄 물건을 전시해두고 있더라고요. 값싼 가격에 선물 사기 좋은 곳이라 생각해서 열심히 구경했죠. 그러다가 어떤 낡은 수레 안에 빈티지 카드들이 잔뜩 쌓여있는 걸 발견했어요. 저는 그중 1번부터 10번까지 번호가 매겨진 놀이카드를 발견했어요. 그 카드는 한 가족이 곰을 피해 달아가는 내용이었어요. 도망쳐! 호수에 도착. 호수를 건너자. 뒤에 따라온다. 탈출 완료. 집에 무사히 도착. 10개 카드의 내용이 다 기억나진 않아요. 카드가 마구 섞인 그 수레를 열심히 뒤져 같은 시리즈의 카드를 찾아냈죠. 그리고 8명이 모여야 할 단체 모임에 그 카드를 들고 나가 랜덤으로 뽑아 가지도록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썩 괜찮은 기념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